저랑 5대5 팀전을 해가지고 미드 만라인전을 하시죠.
음.
콜?
콜?
콜! 성하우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을 해주신 후 댓글에 남겨주시면 문화상품권을 드립니다. Cheers. 치킨 2마리 쏩니다. 어때요?
음.
다이아신데 저한테 블개님 그럼 우리 1대1로 한번 만나는 거 어떤가요?
다른 쪽 오시죠.
팀원 오지 마세요. 오지 마세요. 사살 한번 맞춰보시죠. 아, 좀 멀리서 좀 기다려. 아, 기다려. 허허허. 잠깐만. 아하!
<laughs>
아, 이거야. 시작부터. <laughs> 아이고, 재밌다, 롤.
나는 오지 말라고 했는데 우리 팀분들이 오셨어요. 아, 진짜 제가 말릴 수가 없었네.
<laughs> 블개님 너무 말릴 수가 없었을 것 같아요, 블개님.
아, 제가 진짜 열심히 말렸는데 오지 말라고 경고핑도 찍었어요. 시훈님 화 안 낸다고 하셨으니까.
당연하죠.
그쵸?
그 방송 보시는 분들 미드 오지 마세요. 정글러 미드 개입하지 마, 절대로. 우리 정글러 오지 마세요. 남자의 싸움이다. 블개님 미니언 먹으려고 할 때 바로 포로로? 좋습니다. 블개님 어때요?
오, 고수.
<laughs> 아, 편하게 하세요, 블개님. <laughs> 사슬 가뿐하게 피해주시고요. 바로 Q 한번 쏴주는 척 하면서 진짜 쏘고 다시 바로 여기서 아, 잠깐만.
오, 고수.
아, <laughs> 일단 빠지고요. 좋습니다. 아, <laughs> 아, 이거 리신님 오시는 거 없는 걸로 한 것 같은데.
<laughs> 아니, 제가 부른 적이 없는데. 아, 이거 또 자꾸 오시네.
아,
DHAUSZLF.
아니 이분에 두 번에 죽냐? 여러분 저 같은 경우에는 아! 무빙! 무빙! 아!
오, 무빙 고수.
블개님! 아!
어, 만화 없으시잖아요, 근데.
하! <laughs> 나 많이 없거든요.
<laughs> 너무, 너무 자신감 있게 달려오시길래, 뭐지 하고 쫄았는데.
아!
시훈님, 괜찮아요? 라인전?
아, 괜찮죠?
아파 보이시는데?
네. 전 2% 잠깐만.
그 피로 괜찮아요?
아니.
<laughs> 하나 도움을 드리자면, 지금 스님 오고 계시거든요, 스님.
아! 무빙! 아! <laughs> 인장까지 완벽하네요, 블개님. 리신님 혹시 이거 같이 하시는 분 아니에요, 저분? 혹시 여자친구, 아, 이게 여자친구 같은데 내가 보니까 이 정도 여자친구예요, 여러분들.
<laughs> 모르겠어요.
리신님 좀 오지 좀 마세요! 라고 좀 말 좀 해주실래요?
오케이, 오케이. 스님, 이제 미드 안 오시는 게 나을 듯, 나을 듯, 나을 듯, 나을 듯. 아니, 눈물 하나 흘리고 계신데, 지금?
네. 아, 아니, 이게. 아!
<laughs> 지금 괜찮아요?
아, 재밌다, 롤! 아, 정말 좋아요, 블개님. 아! 오? 오! 자, 르블랑 강의 한번 해드릴게요. 상대하는 방법. 자, 2레벨 차이 나죠? 자, 사슬을 일단 피해요. 피한 척하면서 맞아요. 그 다음에 W, E, Q로 분신을 때리지 않습니다. 분신 때렸죠? 네, 망했어요.
<laughs>
내가 보기엔 내가 이거는 블개님한테 뭔가 잘못을 한 거야.
아, 잘못하지 않았어요.
아니, 이건 내가 거의 뭐 블개님 지갑을 훔친 수준이에요. 아니, 그냥 블개님 집문서를 몰래 갖다 판 거예요. 이 사람이 같이 게임을 하다 보면은 이제 아, 솔직히 야, 6대 쓰면 좀 많이 죽었다.
<laughs>
좀 봐주자. 약간 좀 이런 느낌으로 할 수 있거든요, 여러분들.
시훈님, 시훈님.
네네네.
여기 그래도 좀 많이 죽으셨으니까 제가 지금 갈게요. 이거 따세요. 이거 따세요.
어디요?
분신이에요.
아. <laughs> 아, 인성. 아! 아니, 피가 없으신데.
어, 어, 어,
아!
아우!
아, 왜 Q를 바로 안 쓰세요?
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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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이거 분위기 해적단인데 이거 여러분들? 와!
어?
다행히 070까지는 안 갔다. 인터넷 전화번호까지는 안 갔다.
제가 좀 좋아하는 숫자가 1 많은 거거든요.
아 진짜요? 그럼 제 KD가 뭐 1111 뭐 그렇게 될 수도 있겠네요.
근데 1이 첫 번째에 있을지 두 번째에 있을지는 모르죠?
한번 진짜 한번. 아, 한 번만, 한 번만, 한 번만. 아, 한 번만! 아, 한번 진짜 한 번만 블개님 말로 합시다, 말로 합시다. 우리 대한민국 어떻습니까? 지금 너무 격한 사회예요. 비폭력주의 사회가 돼야 돼. 너무 격해요, 블개님. 나 한번 해줘 진짜.
저는 안 딸게요.
아!
분신이 잡아버렸네. 죄송합니다. 아, 저는 때리려 하던 게 아니었는데.
아! <laughs>
<laughs> 대호와대의 3 붙어 있는데 뭐죠 이거?
아, 죄송한데 제가 죽을 때마다 제 와드 사는 버릇이 있거든요? <laughs> 근데 아니 한 3개째 사니까 안 사지더라고요. 그래서 아니 박을 시간이 없어요 블개님. 14분 9번 죽었어요. 언제 박아요 블개님? 아 재밌는 분이신데 블개님. 우리 채팅창에 진짜 때리고 싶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블개님 이거 하나 선물로 드릴게요. 하나 드세요. 응.
이거요?
네네 하나 드세요. 아! 블개님 잠깐만.
저 이거 먹고 싶은데.
아!
<laughs> 저 이거 먹고 싶은데 같이 먹을게요.
핑크와드보다 확실히 제가 맛있죠. 근데 핑크와드가 40원인데 저 죽여도 얼마 들어가나요? 한 30원 들어갈 것 같은데?
돈 들어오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.
뭐가 중요하죠?
상대팀이 얼마나 빡치나?
<laughs> 여러분들 선글라스 끼겠습니다. 지금부터 블개님 제대로 교육 들어갑니다. 아 잠깐만, 잠깐만. 아 진짜 말로 해. 잠깐 말로 해. 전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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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마 오지마 전기 전기 전기.
정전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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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전기.
한국 전력공사 전화하자. 21.
1 두 개가 결국 두 번째에 생겼네요.
제가 블개님을 위해서 편지 한 통을 한번 써볼게요.
아니, 편지 좋아하는 거 또 어떻게 하시고?
제 마음이 담긴 편지예요.
<laughs> 그건 뭐죠?
가끔 블개님이 피가 없는데 잡지 않고 가만히 있어줄 때가 있을 거예요. 살 수도 있겠구나 기대하지 마세요. 어떻게 죽일지 생각하는 거예요. <laughs> 혹시 블개님 여자친구분이 있으시다면, 아니면 미래의 여자친구분께 절대 영화처럼 어디 해수욕장이나 바다 가가지고 자기야 나 잡아봐라 하지 마세요. 진짜 잡아요.
<laughs>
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어떻게 제 마음이 충분히 전달이 됐나요? 이게 좋으신 분이시네.
한 70점 드릴게요. 아, 1000점 만점에.
아, <laughs> 재밌다 롤.
<laughs>
제가 보기엔 블개님 정도 살상 능력이면 이거 북한 인민공화국 들어갈 수 있어요. 진짜 이거 한 명만 잡는 전투력 미쳤어. 내래 블리게 동무, 우리 북조선 인민공화국에서도 내래 동무가는 사이코는 못 봤어요. 아, 엄마 보고 싶네. 엄마.
어.
나 지금 괴롭힘 당하고 있어.
왜?
불개님이라고 있어.
불개미?
아니 불개미가 아니라 <laughs> 불리개님, 블개.
이게
불리개님?
아니 불개 fire dog. 근데 이제 날 14번이나 죽이셨어 엄마.
파이어 도그는 뭐야?
한마디 좀 해줘.
너 왜 죽었냐, 근데?
막 사슬에 묶어가지고 막 표창 던지고 엄마. 이거 사람 사는 게 엄마 또 죽어, 나 또 죽어 엄마! 엄마!
아,
엄마 구해, 제가 구해. 더 이상 우리 시훈이 죽이지 마라. 이렇게 딱 한 번 얘기해줘.
응, 더 이상 우리 시훈이 죽이지 마라.
좋아요, 좋아요. 엄마 감사합니다. 일 열심히 하세요. 네.
어.
아, 이따 봐. 엄마 안 끊었는데. 아이고야, 불개는 전화 딱 끊자마자 역시 저희 엄마 앞에서 죽이는 모습 보여주지 않겠다. 불치 일로 와라. 허!
오!
킬 먹었다. 라이즈가 1kill을 먹으면 지금부터 라이즈의 시대가 열립니다. 아! 말로 해! 아, 불개 내 치킨 두 마리 쏠게 그냥. 그만 죽여봐 일단. 아, 치킨 두 마리 줄게. 치킨 두 마리. 아, 너 분신이구나.
알았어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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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요.
<laughs> 아, 알고 있었어요. 아, 분신 안해. 좋아, 나 먹어. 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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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 잡아! 어. 아. 와, 불개님이 합방해가지고 뭔가 재밌는 영상 만들어 보려고 했는데 내가 보기엔 4분짜리 영상 하나 올리면은 제가 지금 18번 죽었거든요, 여러분들. 욕 아닙니다. 18번 죽었어요. 네, 18번 죽었는데 죽는 거밖에 못 올라가.
롤에는 스택이란 게 있어요. 그 패배의 스택이 쌓이다 보면 그냥 연승을 하거든요.
네.
데스를 많이 하면 그 다음에 킬을 많이 해요.
이제 그걸 위해서 절 죽였다.
그냥 한 말이에요.
예. 너무 죄송하고요.
<laughs>
이거 멘트 치고 빠지는 능력이 지금 르블랑급이거든요, 여러분들. 한 번만 잡아보자! EQ! W! EQ! 아, 좀 잡아보자! 좀 잡아보자! 아우! 여러분들 제가 이제 끝을 낼게요. 나 옷 벗을게. 바로 뒤치기! 가자! 리신 좀 잡아보자! 하! 오케이! 잡았고! 불개님 얘 좀 말려봐요!
이분 진짜
얘 좀 말려봐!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하! 차! 어, 뭐야?
라이즈 전담 마크다, 전담 마크.
야, 이거 뭐야? 아, 잠깐만, 형님, 형님! 말로 하자, 말로 하자. 비폭력, 뭐야? 아니, 이걸 이긴다고?
약간 이 판은 저희 둘 다 상처만 입고 끝난 것 같은데요?
불개님이 상처가 어딨어요? <laughs> 상처가 어딨어요? <laughs> 난 이것도 이긴 게 아닌데 여러분들. 살면서 25death를 언제 해보냐 내가. 43분 게임인데 딜량이 9,000이에요. 9,000. 상대 불치가 14,000인데 그것도 탱불치인데. <laughs> 불개님과 저는 일단은 같이 게임을 합방을 하기로 하고 서로 재밌게 게임한 거기 때문에 뒤탈 없이 했거든요. 오해하지 마세요 여러분들. 서로 재밌게 게임한 겁니다. 물론 이제 좀 가슴이 좀 아팠어요.
아, 저는 되게 즐거웠어요.
가슴만 아팠지 서로 진짜 정말 재밌게 했어요 여러분들. 불개님 가가지고 구독 눌러주세요. 한 5번, 7번, 9번 눌러주세요 여러분들. 장난이고요. 네. 불개님 진짜 정말 즐거웠습니다.
<laughs> 아, 예, 재밌었어요.
아, 네.
이게 시훈님 엄청나죠? 거의 MC의 내 그 없는 말수를 다 채우죠.
불개님의 진짜 실력적인 부분과 게임의 흐름을 읽는 거, 그리고 갑자기 중간중간에 툭툭 던지는 그런 언어 유희들 개인적으로 감동했습니다. 이거 좀 배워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. 불개님 유튜브 구독 한 번씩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이게, 네.
시청자 불개님 구독자분들과 불화 우리 동영상 시청자분들 정말 감사합니다.
음.
자, 여러분들 오늘 모두 좋은 하루 되세요. Cheers!